곰PD님 영혼의 단짝으로 오랫동안 활동을 할 줄 알았는데 현재는 또 고양소노 감독직을 맡고 있는 김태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빈틈이 지금은 없으신 것 같아요.
빈틈이 없어요. 지금 빈틈이 없고.
<laughs> 이정현 선수도 그렇고 앨런 선수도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이슈가 있다 보니까 원하는 방향대로 사실 경기를 끌어가기가 어려운 환경인 것 같아요.
잠시 유튜브를 하려다가 고양 소노 스카이거너스 코치 박찬희라고 합니다.
예.
그날이 주말 이제 토요일 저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난 오늘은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모르겠는 게 일단 저도 사실 의상을 좀 색깔로 오늘 좀 준비를 했습니다. 컨텐츠가 좀 오늘은 특별할 것 같아요. 이게 기존에 저의 또 이 뽈인러브 개편 이후 저희 영혼의 파트너로 이제 활동을 하셨던 분이 한 분 계셨거든요. 근데 그분이 이제 적을 옮기면서 일단 감독이라는 또 무거운 자리를 옮기게 되시면서 또 컨텐츠가 준비가 됐습니다. 또 저랑 또 이제 대표팀에 같이 생활을 했고 잘 알고 지내는 이제 동생이라고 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이제 코치님이 또 되셨기 때문에 고양 소노 감독 코치님 편입니다. 새로운 시작인 만큼 또 새롭게 또 자기소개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곰PD님 영혼의 단짝으로 오랫동안 활동을 할 줄 알았는데 저도 갑작스럽게 이렇게 고양 소노 감독으로 오게 돼서 현재는 또 고양 소노 감독직을 맡고 있는 김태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올해 은퇴하고 잠시 유튜브를 하려다가 이렇게 좋은 자리에 취직하게 된 고양 소노 스카이거너스 코치 박찬희라고 합니다.
예. 일단 뭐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일단 한창 정신이 없이 일을 하시고 있는 와중에도 그래도 간단하게 또 인터뷰를 응해주셔서 감독님, 코치님 이하 또 소노 관계자분들께 좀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희는 가장 최근에 만남이 사실 이곳이었어요. 그죠?
아, 그쵸. 저희 네, 아래층이었죠.
공간 자체는 사실 이곳이었습니다. 이제 드래프트 현장. 예. 사실 가장 궁금한 거는 이제 저희도 이제 기사를 통해서 이제 접해서 알고 있긴 하지만 언제쯤 이 연락을 또 받게 되시고 결정을 하는 과정이 사실 좀 궁금한데.
얼마 안 됐죠. 그 KBL에서 주최하고 있는 어린 선수들 이제 육성하는 유스캠프 제가 코치로 양구에 가 있었어요.
네, kbl 유스캠프. 네.
그러니까 첫 번째 되는 날 입소를 하고 이제 첫 번째 이제 훈련을 소화했는데 이제 여기 단장님께서 이제 연락이 오신 거죠. 그래서 무슨 일이시냐고 여쭸더니 감독 제의를 좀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셔서 그렇게 해서 사실은 이제 시작이 됐고 시간이 없다고 계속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일단은 만나서 얘기를 하자고 하셨고 또 양구까지 직접 또 오셔가지고 이야기를 나누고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단장님께서 전화를 주시고 만나고 결정하는 데까지 하루가 채 안 걸렸을 것 같거든요.
네, 안 걸렸죠. 워낙에 또 급하게 또 상황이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생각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눈을 뜨니까 여기 지금 제가 여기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일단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으로 지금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당연히 갑작스런 제안이기도 했고 이번 시즌에 사실 kbl 또 위원으로서 몸을 담고 계시는 입장에서 그런 부분 좀 선택을 하시는데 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건 좀 어떠셨는지.
처음에 그 제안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 스스로도.
네.
저는 코치 경력도 없고 아무래도 지도자로서의 어떤 경력이 없기 때문에 쉽지 않겠다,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시겠지만 제가 또 도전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굉장히 좀 빨리 거치긴 했던 것 같아요. 그래, 한번 도전해보는 거지. 또 해봐서 들어가서 뭐 잘할 거라는 기대를 사람들이 안 할 테고, 뭐 제 스스로도 노력을 하면 또 어쨌든 잘 될 거라는 그냥 막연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결정을 하게 됐죠.
네, 일단 뭐 찬희 코치님도 결정의 과정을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일단 결정을 하셨고 네. 연락을 언제쯤 받으셨나요?
그날이 주말 이제 토요일 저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근데 제가 일단 사실 5, 6개월 동안 사실 아무것도 안 하다가 그날 이제 그 경복고등학교 또 모교기도 하고 하루 정도 그냥 좀 봐주라고 해서 가서 2시간 정도 보고, 또 이제 1년마다 한 번씩 이제 그 졸업생들 이제 대학에 있는 친구들 모여서 식사하는 자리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거기 가서 밥을 먹고, 그때 지금 이제 근준이도 있었어요. 이근준도 있었고 같이 식사 자리에 있어서 막 이런저런 야 가서 열심히 해야 돼.
아, 네네네. 네네.
뭐 네가 2순위로 뽑혔고 네가 잘해야 되는 게 더 중요한 거야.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막 식사하고 있는데 저녁 때쯤에 이제 감독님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받았죠. 얘기를 들었죠. 그래서 순간적으로 멍해져서, 아, 이런 좋은, 그때는 뭐, 아, 너무 좋은 기회다 이런 거 생각할 겨를이 없고, 제가 시간을 좀 달라 그랬어요. <laughs> 감독님 시간을 조금만 주세요. 아, 그럼 내일 아침에 어때? 그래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그리고 전화 집에 가서 이제 얘기를 해보고 아침에 이제 또 전화가 오신 거예요. 그때도 사실 좀 시간을 더 달라고 하고 싶었어요. 좋은 기회지만 저한테 주어지니까 사람이 좀 멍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감독님께서 야, 어차피 기대치가 낮고 많이 깨질 거고 많이 두들겨 맞을 거다. 그거 알고 있는데 같이 한번 해보자. 그 말에 이상하게 한번 진짜 그럼 같이 하겠습니다. 네, 제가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하게 된 거죠.
기사는 바로 그러면 당일날 난 건가요?
거의 당일날 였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네, 오후쯤에 났던 것 같아요.
너무 지금 <laughs> 여러 가지 것들이 한꺼번에 와서.
그때 며칠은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laughs>
그럴 수밖에 없죠. 사실 이게 이미 팀은 시즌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합류를 또 하셔야 됐고 두 분은 결정하자마자 바로 짐을 싸서 이제 일로 오셨을 테니까 훈련 들어가기 전에 코치진끼리 먼저 만나긴 하잖아요. 세 분이서는 처음에 어떤 얘기를 나누셨어요?
근데 뭐 그런 거 생각 정말 할 시간이 없었어요.
아, 그래.
일단 뭘 해야 되지라는 생각을 빨리 했어야 했고, 이 팀에 지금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를 좀 빨리 선수들한테 좀 얘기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라 뭐 어색하고 지금 코치들끼리의 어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네.
아침에 만나서 제 기억에는 바로 그 이제 오전 운동 웨이트 트레이닝이었는데 그 플랜 그 뒤에 이제 운동할 거 바로 그것부터 시작했어요.
그치.
왜냐면 내일 모레 시합이니까 운동 시간은 계속 다가오고 저희가 뭐 이제 적응이 안 됐다 해서 운동을 미룰 수는 없잖아요.
그치. 처음 이제 훈련을 하게 돼서 선수단이랑 이제 만나게 됐을 때 어떤 이야기를 좀 먼저 선수들에게 좀 당부를 해주셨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일단 뭐 밖에서 보기에 되게 혼란스러울 것 같다, 선수들 분위기를 좀 많이 추스려야 된다라는 이제 말씀들이 많으셨는데, 박 코치나 저나 프로생활 오래 하면서 이런 일은 굉장히 많이 일어나거든요. 이거보다 뭐 더한 일들도 일어나기 때문에 사실 혼란스러운 건 그뿐이에요. 그냥 농구장 밖에서 그냥 생각할 시간이 많을 때 이제 그게 혼란스러운 건데, 이 안에 들어와서는 선수가 해야 될 일만 하면 된다. 그리고 오자마자 얘기를 했어요. 나는 이런 방향으로 농구를 할 것이다. 그리고 니네들이 그 능력이 충분히 될 거라고 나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 방향대로 우리가 갔으면 좋겠다라고 먼저 그 방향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줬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하나하나 연습을 할 때 이걸 왜 하는지 알려줬어요. 이 운동을 왜 하는 이유는 이걸 위해서 하는 거고, 이 패턴을 하는 이유는 정확한 목적은 이거다라고 이제 설명을 다 해주고 이제 연습이 좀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사실 수많은 관심이 사실 쏟아지잖아요. 두 분 다 좋은 커리어와 좋은 경력을 갖고 계시고 또 처음이라는 또 키워드가 있다 보니까 주변에서도 이제 뭐 축하 메시지나 기사로는 또 우려를 하기도 하고 사실 여러 가지 시선이 존재하는데 그런 것들은 좀 어떠신지.
뭐 당연히 그런 기사들이 뭐 굉장히 많이 나왔고 사람들이 우려하고 걱정하고 당연하다고 또 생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두드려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예전에 어떤 연승할 때 그 분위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또 외국인 선수도 부상 이슈도 좀 있었고 그래서 쉽지 않겠다. 그러면 결국에는 두드려 맞을 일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방향이 중요한 거니까 이 선수들의 기존에 갖고 있는 색을 바꾸는 게 아니라 거기에 조금씩 이제 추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거기에만 계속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버거울 수도 있고 이 정도면 생각보다 할만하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생각보다 pressure가 약하다, 그런 것들은 좀 어떠세요? 이제 실제로 해봤을 때.
일단 뭐 감독 역할이 굉장히 할 일이 굉장히 많고 또 결정해야 될 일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다른 게 뭐 힘들었다기보다 뭔가를 빨리 결정하고 그 다음 넥스트 또 결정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 생기다 보니까 그게 좀 힘들었지, 뭐 다른 부분에서 솔직히 뭐 굉장히 힘들다 이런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경기는 어차피 이기면 사람들의 평가는 달라지게 돼 있거든요. 근데 그 이제 승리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의 어떤 좋지 않은 시선들이 나오는 건데, 뭐 그거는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똑같이 지라는 법이 없고 또 항상 또 이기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은 뭐 충분히 생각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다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또 찬희 코치님 실제로 해보니까 또 어떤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연습 때보다 이제 첫 게임 할 때 사실 좀 이제 심적으로 선수 때와는 다른 약간 긴장감이 좀 들긴 했어요. 이거를 뭐부터 챙겨야 되지? 그다음 내가 어느 부분을 신경 써야 되지? 하는데 제가 말년에 이제 벤치에 있는 시간이 사실 많았어요. 거기서 이제 게임을 계속 보면서 그때 당시 소속팀의 이제 코칭 스태프나 아니면 오래 했다 보니까 많이 보이잖아요.
그렇죠.
더 많이 보이기도 하고 물론 더 배워야겠지만 더 헤쳐나가야 될 게 많지만 자신은 좀 생기는 그런 상태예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네.
상대 첫 경기가 사실 DB였잖아요. 네.
DB에서 두 분이 다 이제 은퇴를 하시게 되니까 그 두 팀이 또 만나는 것도 사실 팬들 입장에서 관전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또 두 분과의 또 인연이 있다 보니까 첫 경기를 좀 어떠셨어요? 해보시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떨리지 않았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뭐 다리가 되게 후들거릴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것도 없고 생각보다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물론 pressure가 많은 직업이고 자리이긴 하지만 어쨌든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일이 이제 농구고 또 지금은 이제 감독의 역할을 하고 있지만 모르겠어요. 사람들이 많이 걱정을 많이 해서 그런지 기대치가 없어서 그런지 좀 <laughs> 그렇게 막 걱정된 정도로의 그 우려가 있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경기도 저희가 준비한 대로 사실 잘 진행이 됐었고 뭐 물론 패하긴 했지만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희망을 받았고 좀 자신감을 많이 얻는 경기였던 것 같아요.
찬희 코치님은 좀 어쨌든 첫 경기 좀 어땠어요? 해보니까.
최대한 이제 주변을 많이 돌아보려고 했고요. 선수들도 체크하고 감독님한테 얘기를 드리고 지금 어떤 선수가 어떤 상태고 벤치도 봐야 되고 벤치 쪽에서 선수들도 봐줘야 되고 그다음에 전광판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 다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둘러보려고 했고 공을 따라다니면서 보는 거는 관중들이 이제 공을 따라다니면서 보는 거고 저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누가 무릎을 잡는다거나 그래서 이제 숨을 헐떡거리는 그 정도를 본다거나 아니면 뭐 승욱이 같은 경우는 얼굴이 빨개지거든요. 근데 그게 심해지면 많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가서 지금 승욱이 좀 한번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냥 그런 역할들을 하다 보니 좀 몇 게임 좀 지나다 보니까 저도 되게 그래도 첫 게임보다는 많이 좀 편해진 상태예요.
시행착오를 겪고 익숙해지는 과정인 것 같은데 아직도 어색한 부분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호칭이 많이 어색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어색해요. 자꾸 형이라고 얘기하라 그랬는데 자꾸 감독님이라 그래가지고
네.
이제 제가 운전하다가 자꾸 이제 형이라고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혹시나 제가 습관될까 봐 저는 그게 사실 이게 편하거든요. 근데 감독님도 그게 안 편한 상태인 거죠.
서로 불편한 거예요 지금. <laughs> 갑자기 형 동생 하다가 이제 이런 위치가 이제 정해지다 보니까 사실 감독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되게 무게감이 느껴지잖아요.
네.
근데 그런 생각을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냥 여기서는 선수들이랑 형 동생처럼 형이 와서 정말 선수들 관리하고 한다는 느낌으로 좀 생각을 좀 가볍게 하려고 하고 있고, 감독이라고 생각을 하면 제 스스로가 너무 좀 거기 안에 저를 가두는 것 같아서 그 감독의 어떤 그려지는 모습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게 할 것 같아서 그냥 아, 나는 그냥 형 동생이다 생각하고 뭐 할 때도 이제 좀 몸소 좀 보여주려고 하고, 근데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좀 생각을 안 하려고 좀 하고 있어요.
네. 농구 경기가 끝나고 이제 농구 관련 콘텐츠를 만드시는 여러분들이 계시잖아요. 이제 하이라이트를 재밌게 편집해 주시는 분도 있고 그걸 쇼츠도 만드시고 하면은 또 다양한 댓글들이 사실 많아요. 딱 데뷔전 봤을 때 그 댓글은 일단 비주얼은 합격이다. 생각보다 공격이 좀 단순한 것 같다. 이정현 선수도 그렇고 앨런 선수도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이슈가 있다 보니까 원하는 방향대로 사실 경기를 끌어가기가 어려운 환경인 것 같아요. 경기 운영적인 측면에서 좀 어떠신지도 궁금하거든요.
일단 뭐 볼 handler 해줄 선수가 이재도 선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대편에서는 이제 이재도 선수를 잡기 위해서 거의 뭐 자석처럼 붙어 있거든요. 근데 나머지 선수들이 사실은 그 ball handler를 해주면서 뭐 pick and roll이라든지 경기 운영을 해주면 좋은데 사실 그 부분에서 좀 많이 걱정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는 포스트 공격을 많이 준비를 안 했어요. 그냥 공 잡을 때 움직이는 그 포메이션만 만들어줬지 우리는 무조건 공을 안에 넣고 시작이야 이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근데 왜 그게 공이 들어가냐면 나머지 선수들이 그런 pick and roll을 하거나 이런 거에 대한 조금 좀 자신감이 좀 떨어진 상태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포스트에 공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단순해 보이겠지만 지금 현 상황에서는 그게 최선이다. 그래서 근데 이정현 선수가 좀 들어오면 아무래도 이재도 선수랑 이정현 선수랑 좀 분배가 되니까 그러면 이제 제가 원하는 이제 밖에서 pick and roll도 좀 많이 하고 트랜지션 경기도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뭐 그때를 좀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정말 중요한 거는 저는 감독이나 지도자의 역할, 그리고 선수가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게 전 자신감이에요. 선수들의 자신감이나 조금 독려를 해주시려는 부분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멘탈적인 부분은 좀 어떻게 좀 최대한 관리를 하려고 하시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일단 제가 들어갈 때 이제 너는 이게 장점이니 너는 이거 해도 돼 라고 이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이제 주문을 하면 그거를 못했을 때 뭐라고 하지 않겠다라고 제가 얘기를 하거든요.
네.
하라고 했는데 내가 널 못한다고 해서 내가 잘못된 거니까 내가 하라고 한 건 네가 열심히 해서 실수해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내가 주문하지 않은 걸 네가 했다고 해서 내가 거기서 또 너한테 뭐라고 하지 않을 거야. 그거는 어쨌든 나중에 맞춰가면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을 계속 좀 심리적으로 들어가서 좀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끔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핑계를 대자면 지금 연습 시간이 너무 없었고 지금 너무 빡빡한 일정이 딱 있는 가운데 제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공격적인 지표에서는 다 상승을 했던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서 일단은 긍정적인 부분만 가지고 가자. 우리가 안 되는 거를 지금 다시 잘하게 할 수는 없으니 잘 되는 걸 더 잘하게 하자라는 얘기를 좀 선수들한테 많이 하고, 또 니네들의 잘하고 있으니까 계속 고개 숙이지 말고 자신감 있게 해라고 계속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시즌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두 분의 하루 일과가 좀 또 어떤지도 궁금하거든요.
뭐 거의 요즘에는 뭐 밥 먹고 미팅, 밥 먹고 미팅, DVD 보고 우리가 한 거 다시 확인하고 필요한 것들 뭐 하고 상대편 DVD 다시 봐야 되고 외국인 선수들도 계속해서 지금 체크를 좀 해야 되는 상황이고, 방에 들어가면 그런 DVD 보고 이제 패턴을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패턴을 그냥 기존에 제가 뭐 알고 있던 패턴을 준비해 놓은 게 아니라 선수에 맞게 패턴을 만들어야 돼서 뭐 스텝이 왼발 오른발이 좋은지 오른발 왼발이 좋은지 마지막 어시스트는 누가 하는 게 좋은 건지를 이제 다 생각하고 머리를 써야 되니까 그거 하다가 거의 뭐 한 두세 시에 이제 잠들고 아침에 또 희한하게 또 눈이 빨리 떠져요. <laughs> 왠지 모르겠는데 근데 눈 뜨면 이미 머리는 계속 농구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패턴 다시 한번 보고 체크하고, 근데 패턴을 또 너무 처음부터 많이 만들면 좀 헷갈리니까 뭐 하나하나씩 이제 계속 추가를 해서 또 상대편이 한 게임 하면 또 전력 분석이 다 돼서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옵션을 어떻게 하는지도 이제 다 준비를 해야 돼서 그거 하다가 보면 뭐 거의 하루가 다 가는 것 같아요.
네. 빈틈의 위로 저자신데 빈틈이 지금은 없으신 것 같아요.
네. 네. 빈틈이 없어요, 지금. 빈틈이 없고 제 안에 마음 일을 계속 올려놓고, 야, 태술아, 너 괜찮아, 잘하고 있어, 너 지금 열심히 하고 있잖아, 사람들 얘기 신경 쓰지 마, 이러고는 계속 해주고 있어요.
<laughs> 네. 네.
네.
짧은 텀에서 훈련을 가르치시다 보니까 좀 그래도 조금 긴 시간 브레이크 같은 것들을 좀 확보하시면 그래도 준비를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이제 2라운드 기준으로 6라운드까지 봤을 때 어쨌든 그런 계획들을 어느 정도 짜고 계실 것 같은데.
일단은 목표는 플레이오프 진출을 일단 1차적으로 잡고 하는 거고, 사실은 뭐 아시겠지만 이 소노라는 팀이 색깔이 굉장히 짙은 팀이잖아요.
네.
기존에 있는 색깔을 유지하되 그리고 거기에 제가 원하는 거 그 과정을 넣고 좀 뭔가 시스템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부분만 좀 신경을 쓰면서 경기를 준비하고 있어요.
제가 지도자 하시면 어떤 지도자가 되시고 싶냐고 했을 때 되게 조목조목 잘 말씀을 해주실 거고 약속을 지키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짚고 그렇지 않은 부분은 다 허용을 해주시겠다고 얘기를 해주셨던 게 제가 기억이 나서 지금 이제 팀을 운영하시면서 또 약속들을 하고 계신 것들이 있을 것 같아서 좀 어떤 약속들을 하고 이행을 또 하고 계신지.
약속은 이제 우리가 그 코트장 안에서 들어서면 최선을 다하고 자기 에너지를 다 쏟아붓는 거는 당연한 거고, 뭐 이제 패턴이나 뭐 움직이는 거 이런 것들이 아직은 좀 미숙한 단계겠지만 그런 약속들도 하고, 그리고 선수들 간에 화내지 않는 거, 뭐 예를 들어서 스크린을 똑바로 안 건다고 해서 스크린 똑바로 안 건다고 그렇게 화내는 것 자체는 내 능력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 스스로 증명하는 것밖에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스크린 걸어주는 사람한테도 되게 고맙게 생각을 하고, 또 여러 가지 화가 나는 상황 있잖아요. 그럴 때 절대 서로 먼저 손을 들어서 미안하다고 하는 거, 그런 부분들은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사실 지켜지지 않으면 제가 화를 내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예, 그래서 아직까지 그런 모습들은 안 나와서 너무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뭐 좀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약속들이 더 이제 필요한 것들이 생기겠죠. 예, 그러면서 이제 단단한 팀으로 좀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사실 그런 얘기들 많이 한단 말이에요. 스타 플레이어 선수가 이제 감독이 됐을 때 어려운 부분도 존재한다. 플레이어로서 하시다가 이제 지도를 하시는 입장에서도 어쨌든 그게 제일 전 교습 방법이 제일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나의 노하우를 어떻게 좀 전달하는 방법들?
처음에 이제 이재도 선수가 이제 미팅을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랑 본인이 이제 농구 스타일이 아무래도 다르다 보니까 본인이 이제 저처럼 패스를 못 하거나 그런 장면이 안 나오면 혹시나 좀 뭐 실망하시거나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나는 너의 장점이 뭔지 정확히 알고 있고 내가 너에게 나처럼 선수처럼 패스를 원한다면 그건 욕심이다. 그런 부분은 절대 신경 쓰지 말고 오히려 그 친구가 편하게 더 슛을 잘 쏠 수 있게끔 사실 패턴들을 많이 만들어 놨거든요. 너는 네가 잘하는 것만 하면 된다고 얘기를 했고, 다른 선수들도 아까 앞서 말씀드렸지만 본인이 잘하는 장점을 지금 부각을 시켜야 되는 시기지, 못하는 걸 자꾸 끌어내서 너 이거 왜 못했어 라고 하면 사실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는 뭐 계속 조목조목 이제 얘기를 해주면서 네가 잘하는 것만 집중을 해라. 그 대신 잘 못하는 걸 지금 당장 잘하려고 하지 말고 장점을 더 부각시키고 너가 잘할 수 있는 것만 좀 집중을 해달라.
네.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신인 드래프트 통해서 이제 이근준 선수를 소노에서 좀 뽑았고 출전을 이제 실제로 해서 두 경기 정도 뛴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같이 만날 줄 모르고 이제 또 조언도 많이 해주셨다고 했는데, 어쨌든 그 이근준 선수를 이제 실제로 투입하셔보고 가르쳐 보시니까 또 어떤지도 궁금해요.
네. 일단은 뭐 생각했던 것보다 잘했어요. 기대치보다 굉장히 잘했는데 KCC 전이었죠. 이제 상대가 어쨌든 이근준 선수에 대한 이 정보가 없기 때문에 좀 얻어맞았다라고도 생각을 해요. 그래서 분명히 그 다음 경기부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뭐 생각대로 이제 이미 이제 이근준 선수의 슛이 좋다라는 걸 알고 다음 경기에서는 좀 타이트하게 나오더라고요. 결국에는 가능성은 있다라는 걸 확실히 확인을 했고, 엔트리 안에 들어서 같이 이번 시즌에 뭔가 좀 같이 할 수 있겠다라는 어떤 그 능력치는 제가 확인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부족해요. 지금 수비에서도 사실 티가 안 나서 그렇지 수비 놓치고 3점 때려 맞고 <laughs> 골 밑에서 공 주고 뭐 미스하고 이런 것들은 화면에는 다 안 잡히는데 저희 눈에는 다 보이니까 그런 부분들은 저희도 이해를 해야 되죠.
그렇죠.
제가 그 코트 안에 냈을 때 그런 거를 또 완벽하게 해낸 그것도 진짜 욕심이니까 계속해서 성장하는 과정에 저희가 이제 저뿐만 아니라 이제 코치들도 같이 이제 얘기를 해주면서 어쨌든 앞으로 이 소노의 또 미래를 책임질 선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근준이 얘기가 나와서 감독님도 얘기하셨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깨끗한 종이 같은 느낌이었어요. 기본적으로 근준이가 가진 거에 이제 공격력도 있어야겠지만 저는 수비력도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본인의 상품 가치가 더 올라갈 거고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신인답지 않은 또 근성이 좀 있더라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근성이 없는 친구들은 처음부터 요령을 피우려고 그래요. 그러면 수비가 늘질 않아요. 어설퍼도 근성 있는 애들은 자꾸 이렇게 부딪혀보고 하면 나중에 요령이 생기고 그걸 이제 노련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처음부터 없는 선수들은 수비가 늘질 않아요. 물론 저도 어렸을 때 어설픈데 계속 해보려고 했고, 근데 그 부분에서 저는 근준이한테 되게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 네, 그렇습니다.
사실 두 분이 1라운드 1순위로 사실 뽑혔던 선수들이고, 어떻게 보면 외부에서 봤을 때는 이제 재능이 대단히 뛰어나다라는 부분도 물론 있지만 사실 개인적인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롱런을 한 거잖아요. 뭐 요새 이제 뭐 MZ라고 흔히 표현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에게는 조언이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또 잔소리가 될 수도 있고 또 지도자 역할을 하시니까 누구보다 또 해주고 싶은 말은 많은데 또 되게 조심스럽고 사실 그런 게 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전에 그 근성이라는 표현을 사실 하셨는데 근성이라는 건 언제든 사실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꼭 세대가 윗세대라서 근성이 필요한 게 아니라 어느 누구나 다 노력과 끈기, 근성이 필요한 부분이라 그런 것들을 좀 선수들이 잘 알고 체득을 하면 분명히 또 계획하시는 끈적끈적하고 농구를 잘하는 팀이 되니까.
한번 이제 화가 난 적이 있어요. 제가 오전 운동을 하는데 막 물론 뭐 욕하고 윽박 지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분위기를 다 잡는 게 아니라 제가 불러놓고 그랬어요. 내가 니네들을 괴롭힐 수 있는 방법은 수만 가지다. 니네가 내가 수평관계를 유지하고 뭔가 형동생처럼 이렇게 한다고 해서 니네가 나를 연습 시간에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하면 나는 좋은 감독이 되고 싶고 좋은 지도자, 좋은 사람이 되고 싶지 가벼운 사람이 되고 싶어서 그렇게 한 게 아니다. 근데 니네가 나를 가볍게 만들면 그럼 내가 너희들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 이 감독과 어떤 벽을 가지는 것보다 서로 신뢰하고 존중하고 이런 관계가 좀 돼야 되는데 계속해서 뭐 욕하고 이러면 아무래도 저를 보면 또 위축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걸 좀 알았으면 니네가 열심히 안 하고 그 안에서 니네가 할 일을 안 하면 거기에 따른 페널티는 꼭 온다라는 걸 제가 확실히 이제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선수들이 좀 알아듣지 않았을까, 예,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요즘 막 리스펙 리스펙 뭐 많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진짜 존중과 본분만 지키면 돼요, 사실은. 감독님이 수평관계 유지하면서 진짜 그 수평관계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서로의 위치에서 존중을 해주고 본분을 또 프로 선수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지켜줬을 때는 감독님도 농구장에 발 디뎠을 때는 정말 니네들이 본분을 지켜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고, 그런 것만 간과하지 않는다면 저희가 뭐 감독님 말씀하신 뭐 욕하고 욕하고 뭐 잡고 뭐 잡고 그럴 필요가 사실 없거든요. 그렇죠.
이제 뭐 이제 마무리를 하자면 이제 뭐 시즌은 아직 많이 남았고 운영을 하실 텐데 이제 뭐 어쨌든 지켜보시는 농구 팬분들이 또 많이 계시니까요. 또 간단하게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분 다.
뭐 워낙에 또 소노라는 팀이 팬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선수들이 또 잘했을 때나 뭐 좀 힘들 때나 항상 응원해 주셨는데 지금 좀 힘든 상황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선수들도 저도 뭐 진짜 열심히 해서 뭔가 성적을 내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예전처럼 뭐 늘 그랬던 것처럼 응원 많이 해주시고 어차피 잘 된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희 선수단 믿어주시고 욕은 저한테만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또 선수들은 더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열정적인 저희 소노 스카이거너스에 와서 저희 또한 영광이고, 그걸로 끝나지 않고 꼭 좋은 성적, 그리고 팬분들께서도 정말 감독 코치 잘 뽑았다라는 얘기 들을 수 있도록, 네, 열심히 해서 꼭 어차피 잘 될 겁니다. 네.
이 시즌 중에 또 인터뷰를 요청드렸는데 또 어쨌든 시간 내주셔서 어려운 자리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네.
남은 시즌 화이팅 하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Yes.
화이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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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